안녕하세요. 곰곡의 성황당 법사 권백산입니다. 오늘은 이제 목탁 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목탁은 이제 예를 들어서 제자님들이 이제 부처님을 모신 경우에는 이제 목탁 발원을 많이 하시죠. 대부분 징이나 이제 북으로 이제 축원을 하시는데, 부처님을 모시고 계신 제자님은 이제 목탁으로 이제 발원을 합니다. 목탁 쥐는 방법은 목탁채는 꽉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손에서 자유자재로 자유를 찾아야 돼, 이 목탁채가. 그래서 이 목탁은 자기 몸에서 주먹 하나 사이 정도 갈 정도로 띄워서 이렇게 세워서 잡습니다. 그래서 목탁에는 이제 내림 목탁, 일자 목탁, 굴리는 목탁 있어요. 그래서 내림 목탁은 이제 뭐 끝날 때나 시작할 때, 절할 때 이제 내림 목탁이라고 하죠. 이제 내림 목탁입니다. 일자 목탁은 그냥 계속 똑바로 가는 거예요. 일자 목탁, 굴림 목탁, 그 정근 목탁, 이게 정근 목탁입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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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끝날 때 마무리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 끝이 중요한 거예요. 마무리가 항상 시작과 끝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탁은 이렇게 치는 거고, 이제 잠깐 이제 굴림 목탁과 일자 목탁이 치는 방법을 이제 조금 가르쳐 드릴게요. 시방삼세 부처님과 84,000 금법보와 보살스님 내게 지성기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님 내 살피옵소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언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이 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혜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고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한 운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설해같이 엄한 계율 털끝인들 범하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호하리. 삼재 반란 만나장 불법 인연 구족하며 반야지혜 드러나고 보살 마음 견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아승지겁 비어놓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천겁만겁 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뵙사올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쉬우리까. 이렇게 이제 중간에도 생략을 합니다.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더 구성지게 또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노력하셔서 훌륭한 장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발원을 하고 끝날 때 아니면 시작을 하고 이제 부처님한테 이제 절을 할 때 내림목탁은 요걸 이제 내림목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굴림목탁은 이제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또 일자목탁은 찍어 치는 거 계속 이제 경을 할 때 이제 이렇게 찍어 치는 겁니다. 정근목탁이 또 있어요. 정근목탁은 이제 내가 이제 뭐 산왕대신을 정근한다든가 관세음보살님을 정근한다든가 산왕대신 산왕대신 대산소산 산왕대신 칠원성군 칠원성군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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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이게 정근목탁이고, 일자목탁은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이제 이제 정구업진은 정구업진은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호방내외 한이제 신진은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두루두루 진미사바하. 이렇게 이제 계속 찍어 치는 것이 일자 목탁이라고 하고, 굴림 목탁은 이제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정구업 진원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 그러니까 굴림 목탁과 일자 목탁을 잘 믹스해서 쓰는 거예요. 이제 프로 이제 들은 이렇게 그렇잖아요. 옛말에 뭐 보기 좋은 독이 먹기도 좋다고. <laughs> 그렇죠. 예, 내가 소리에 듣기가 좋아야지. 아유 저 보살님은 참 목탁을 치면서도 말이 구슬프게 한다든가 말이지, 흥겹게 한다든가. 그래서 이 굴림, 이제 굴림과 내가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법사님들이 숨 쉴 때 꽹과리 치듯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일자 목탁으로다가, 예. 변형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법성게를 한다 이제. 예. 법성원육무이상 제보부동불내정 무명무상절일체 정제소재 비여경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여겨시 무량원겁 즉일염 일염즉시 무량겁 구세 십세 호상저 익물얌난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각 생사혈반상공화 이사명연 무분별 시불보연대인경 능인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의 후보 익생만호공 중생수기득이. 이제 조금 더 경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하셔. 하루아침에 잘 되는 건 아니고 열심히 여러분들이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예. 일단 이제 굴림 목탁과 일자 목탁을 잘 믹스해서 요걸 잘 이제 배우시면은 고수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누가 뭐 어려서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배워 나왔겠습니까? 다 장인이 되려면 열심히 갈고 닦아야죠. 그렇죠? 그런 노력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열심히들 하세요. 예.